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방금 전에 유튜브 라이브를 마치고 나서 카메라를 켰는데요. 왜 켰느냐, 오늘 유튜브 라이브에서 친구랑 같이 햄버거를 먹었는데 그 햄버거 양 적은 거를 나눠 먹다 보니까 배가 안 차서 배 좀 채울 겸 후식으로 라면을 먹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아, 또 햄버거 먹으니까 느끼해서 칼칼한 라면이 땡겨가지고 오늘 또 라면을 먹을 거예요. 현재 시각은 오후 열한 시 십팔 분이고요. 오늘 라면은 속 시원한 무파마 라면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무파마 라면에다가 대파를 잔뜩 넣어가지고 엄청 시원하게 한번 끓여서 먹어볼 거예요. 그리고 오늘은 저를 위해 또 특별 요리사분이 대기하시고 계십니다. 저기요.
이게 강제지.
<laughs> 강제라뇨. 끓여주신다 하셨잖아요. 사실 엄마랑 딜을 했어요. 엄마한테 라면 끓여주면 내일 맛있는 거 사준다 했거든요. 빨리 끓여주세요. 대파라면. 흑백 요리사에서 나오는 셰프분들처럼 맛있게 끓여주세요. 호갱아 왜 나왔어? 라면 먹을래?
제가 다 봤어.
<laughs> 쟤 다시 들어가. 대파를 먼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후레이크 넣고 대파 넣어야겠다.
아니지. 네.
아니지, 대파를 먼저 넣고 끓여서 국물을 내줘야지.
아니지. 다 끓이고 나서 고명을 이렇게 하는 거지.
아니지. 아니야, 고명을 아니, 통대파를 팍팍 넣을 거라니까.
아이, 진짜. 아, 그래. 너 이거 안 먹을 것 같아.
파는 국물용이에요.
너 파 안 먹을 것 같아.
파 국물용이거든요. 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, 와, 내가 끓이는 거잖아, 거의.
그래, 네가 끓이는 거 아니야?
아, 엄마가 끓여야지.
아니야.
빨리, 빨리, 빨리 팍팍 넣으세요.
넣었잖아. 아이고.
아, 진짜 식약처에 신고할 거야, 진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어, 아이고.
뭐야, 뭐 했어?
또 빠졌다.
아, 진짜 식약처 신고할 거예요. 아니, 진짜 위생, 위생이 없네, 위생이. 아, 난리 났다.
에이,
나보다 라면 더 못 끓이는 것 같아.
청소 다 했는데, 씨. 먹고 싹 치워놓고 자.
무슨 소리예요?
난 들어가서 잘 거야.
아니야, 안 돼. 아, 근데, 와, 파 냄새 죽인다. 자, 가자. 헛! 우와. 우와. 미쳤다. 자, 여러분, 엄마가 끓여주신, 솔직히 다 엄마가 끓여준 건 아니지만 반반 끓였죠? 반반 같이 끓인 대파 무파마 라면이 완성됐습니다. 어우, 진짜 파향기가 와, 너무 좋다. 그러면 먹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료수 먼저.
아, 와, 와, 우, 음, 잘 뜨거워. 와, 와, 국물이 다르다. 와, 와, 진짜 이게 무파마 라면이 속 시원한 라면이라 했잖아요. 매운맛은 거의 없어요. 맵지 않고 굉장히 시원한 맛이에요. 그리고 제가 대파 더 넣었잖아요. 더 시원해졌어. 와, 음.
아, 진짜 국물이 미쳤다. 김치도 올려서. 음. 와. 와. 엄마가 아까 파 안 먹는다고 뭐라 했으니까 파도 같이 싸서 맛있을까요? 나 파는 약간 국물용으로만 먹어가지고. 일단 김치도 혹시 모르니까. 어? 파랑 김치랑 하면은 파김치.
얼른 접고 잘하는 먹는 거나 보여주면 좋겠다. <laughs>
잘하는 먹는 거나 해야겠다. <laughs> 음! 음! 어, 식감도 나쁘지 않고 파향이 라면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김치한테 씌어가지고 김치 빠를 수도 있어. 음. 식감이 좀 물렁물렁해가지고 이 물렁물렁한 식감을 김치가 아삭아삭하게 잘 잡아줘가지고 김치랑 같이 먹는 걸 강추합니다.
김치. 아, 김치가 맛있다. 엄마 김치 아니에요? 음. 와. 아. 아니 여러분, 제가 먹다가 느낀 건데 말이죠. 저 내일 결혼식, <laughs> 결혼식장 가거든요? 친구 결혼식? 와, 근데 라면을 먹고 있네? 내일 얼굴 엄청 붓겠는데? 내가, 내가 결혼하는 거 아니잖아? 어? 제 결혼식 아니잖아요? 저는 그냥 사진을 포기하겠습니다. 요즘 또 사진들이 포토샵이 잘 돼가지고 제가 또 포토샵 장인이라. 음. 다음에는 이렇게 먹을 때 여기다가 청양고추도 좀 넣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무파마 라면이 매콤한 맛은 거의 하나도 없네. 그냥 시원한 맛이 좀 강하네. 매콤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청양고추 팍팍 넣어 드시길 바랍니다. 드디어 끝이 보이는군요. 여덟 개라 그런지 더 금방인 것 같아요, 열 개보다. 와.
이렇게 싹 한 바퀴 돌리면은 남아있던 면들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. 토네이도! 하! 봐봐. 음료수 리필을 몇 번이나 하는 거야? 일 점 오 리터 거의 다 마셨어. 음. 와. 와. 끝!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무파마 라면 여덟 봉지에다가 대파를 잔뜩 넣어서 먹어봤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시원했어요. 무파마 라면 자체도 굉장히 시원한 라면이잖아요, 국물이. 그런데 파를 넣어서 그 시원함이 배가 돼가지고 더 좋았습니다. 김치랑도 너무 잘 어울렸고요. 그리고 매콤한 맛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더 넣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국물은 먹고 싶지만 저 내일 그래도 결혼식 가는데 사진을 또 찍어야 돼가지고 친구, 친한 친구 결혼식이라서 그래도 예의상 얼굴은 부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국물 진짜, 이거 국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자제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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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친구야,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 나 버리고 가서 좋지?
어, 다 노처녀 맞지 뭘 아냐. 서른한 살이면 노처녀지 뭐.